네, 우리 지난 시간부터 어, 히어로 시리즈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사사기에 나오는 우리 여섯 명의 대사사를 중심으로 어, 우리가 말씀을 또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어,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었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고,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일어난 세대들이 있었는데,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가 등장하면서 그 세대들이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사기서는 총 우리가 어, 일곱 번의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 일곱 번의 같은 패턴이 뭐냐 하면 뭔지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어, 벌을 내리시는데 이방 나라를 통해서 압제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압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회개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누구를 보내요? 한 사람을 세우는데 어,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 가운데 구원해 내셔요. 그러면 평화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그런데 또 얼마 가지 못해서 어떻게 하느냐? 또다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에 죄를 짓게 되는, 이게 몇 번 반복된다고요? 일곱 번씩이나. 그러니까 사사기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 년 기간 동안 일곱 번의 이러한 악순환의 패턴이 돌아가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압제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운 사람이 누구라고요? 어, 사사라는 사람인데, 어, 이 사사기서에는 총 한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서 어, 대사사로 분류되는 여섯 명의 사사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어요. 자, 질문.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사사의 이름이 뭐였죠? 어, 네, 지난주에 나눴던 사사 어, 옷니엘, 어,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죠. 어, 이 옷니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목전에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메소포타미아 어, 왕에게 압제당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팔 년 동안 압제당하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이 누구를 사사로 세우셨느냐 하면 바로 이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시는데요. 누구 조카였더라?
네, 갈렙, 갈렙, 그죠? 갈렙의 조카였고, 그죠? 어, 그래서 용감하게 싸웠던 이 옷니엘이 어, 한 시대의 사사가 되어서 그가 어, 전쟁에 나갈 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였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이 옷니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스토리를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고요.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만나는 사사예요. 이름이 뭘까요? 어, 이름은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여섯 명의 사사의 이름을 한번 따라가 봐야겠는데요. 첫 번째는 옷니엘, 두 번째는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일 번 문제. 자, 승아가 일 번 문제 한번 읽어보자. 자, 힘내서. 자, 시작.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고 이스라엘 자손의 삶이 어떠하더라.
네, 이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어요. 죽고 이스라엘 자손의 삶이 어떠한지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또라는 말을 성경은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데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화의 시대가 찾아왔지만 또다시 죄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지난주도 나누었지만 어, 죄의 가장 밑바닥의 뿌리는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게 죄의 가장 뿌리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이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는지 지금까지 베푸신 그 은혜를 잊어버린 결과가 어떠하냐면 그들이 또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일로 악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여기 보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서 목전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어, 이 여호와의 눈 앞에서라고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눈 앞에서 이러한 악을 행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회적으로 악을 행하고 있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인데요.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이 번. 나연이가 이 번 한번 읽어볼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내리신 징벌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위에 내린 징벌이 뭘까요? 징벌 십삼 절 한번 볼까요? 십삼 절에 보면 누가 등장합니까? 에글론, 에글론 왕이 등장하는데요. 에글론이 어디의 왕일까요? 어, 모압 나라의 왕이에요. 이 모압의 왕이었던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모아가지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실 이 주전 비씨 십사 세기경 고대 이스라엘 주변에는 이 모압 자손이 있었고요, 암몬 자손이 있었고요, 아말렉 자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 나라가 하나의 이렇게 연합 국가를 이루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중심이 누구냐 하면 이 모압을 중심으로 연합 국가가 지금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걸 하나님이 차마 보지 못하시고 그들에게 징벌하시기를 누구를 몽둥이로 사용하셨냐면 이번에는 메소포타미아 왕이 아니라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을 들어서 그것도 암몬과 아말렉 자손까지 합해서 지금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종려나무 성읍은 어디를 얘기하냐면 여리고 땅을 얘기해요. 여리고. 이 여리고에는 종려나무를 많이 지배하던, 재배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그곳에 대한 하나의 별명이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여리고, 여리고. 어, 요즘으로 보면 대추야자 나무죠. 대추야자 나무가 많았던 이 여리고 성읍을 장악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여리고는 어떤 곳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 때 꼭 지나쳐야 하는 동네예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이 예루살렘으로 오기 위해서 꼭 거치는 곳이 바로 이 여리고, 중요한 요충지에 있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금 연합 나라가 모압이 정복을 한 거죠. 그리고 장악을 하고 거기서 이제 사람들을 갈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형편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압제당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렇게 압제하기를 몇 년 동안 압제했느냐? 몇 년? 몇 년요? 그렇죠. 열여덟 해. 그래요. 십팔 년. 그죠? 열여덟 해나 압제를 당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삼 번 제가 한번 읽어볼까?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들어주되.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은 누구입니까?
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 누구입니까? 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까지는 좋아요. 부르짖었는데 이게 몇 년 만에 부르짖는 거예요? 그렇죠. 십팔 년 동안 압제당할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찾지를 않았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부르짖지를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십팔 년 동안 압제받는 때에 십팔 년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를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어, 우리 지난 주일 설교 제목이 뭔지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을까요? 아, 그래요.
언니의 하나님의 힘?
아, 아니, 주일날, 지난 주일 설교 혹시, 아, 그래, 지난주 수요 설교 맞아요. 아, 아, 지난 주일 설교.
우리에겐
그렇죠. 우리에겐 아직도 어, 소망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이었죠. 그죠? 사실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지금 우리가 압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소망이 있다고요? 하나님께 돌이킬 때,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이게 바로 어, 지난주 주신 메시지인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팔 년 동안 압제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이 메시지를 그들은 알지 못했다라는 거죠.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죠. 드디어 십팔 년째 되어서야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는데, 부르짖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대요. 그 구원자가 누굴까요? 어, 바로 오늘 예, 본문에 나오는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에훗도 뭐 하는 사람이에요? 사사죠, 그죠? 사사. 두 번째 사사인 에훗을 하나님이 세우시는데, 오늘 이 에훗이 어떤 사람인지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성경에 에훗이 뭐라고 소개되냐면 십오 절 후반절에 보면 그는 어디 사람? 어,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래요. 게라의 아들, 그죠? 베냐민 지파의 게라의 아들이다. 어, 역대상 팔 장에 보면 야곱의 열두 번째 아들로 소개되고 있어요. 그리고 베냐민의 증손자 볼 수 있겠는데요. 이스라엘의 지파가 총 몇 지파죠? 열두 지파. 열두 지파 중에 사실 베냐민 지파는 가장 작은 지파예요.
가장 큰 지파가 어딜까요? 어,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 사실 어찌 보면 가문이 유다 지파의 가문 정도 돼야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의 지도자가 생겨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거기에 반하면 사실 이 에훗은 속한 혈통이 베냐민 지파, 아주 작고 작은 지파의 한 사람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요. 그런데 또한 그가 어떤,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해요? 어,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가 왼손잡이였대요. 왼손잡이. 어, 이 왼손잡이라는 거는 사실 고대 사회에 그렇게 환영받는 게 아니잖아, 그죠? 어, 우리도 옛날 어, 우리 문화에서도 옛날에 왼손을 쓰면 어, 어른들이 혼을 냈잖아, 그죠? 어디 왼손으로 밥을 먹냐고 혼을 냈고, 왼손으로 글도 못 쓰게 했고, 왜냐? 왠지 이 왼손을 쓴다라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라고 어, 여겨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에훗을 소개하기를 그가 왼손잡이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 왼손잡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어떻게 또한 해석하냐면, 그가 오른손에 제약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왼손잡이라는 이 의미 속에는 오른손에 제약이 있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그가 어쩌면 오른손에 불구를 가진 사람일 수도 있었겠다라고 보고 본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핸디캡인 거죠, 그죠? 단순히 뭐 왼손잡이라서 나는 오른손도 쓰고 왼손도 쓴다 이 개념이 아니라 오른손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그래서 왼손으로 뭔가 생활을 해야 하는 그러한 핸디캡을 가졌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훗이었다라는 거죠. 출신의 지파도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의 출신이요, 오른손도 제대로 쓸 수 없는 제약을 가진 그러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훗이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사 번 질문 한번 볼까요? 사 번 수환이가 한번 읽어볼까요?
에훗이 무화과 나무에서
자, 그러한 에훗이 이제 하나님께서 에훗을 사사로 세우셨잖아요, 그죠? 사사로 세우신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있어요. 누구 때문에 고통받아요? 모압, 그죠? 모압 왕 이 에글론으로 인해서 지금 압제당하고 있고 매일 농사 지으며 매해마다 농사 지어 놓으면 다 약탈해 가버리는 거야. 그 너무나도 백성들의 삶이 가난하고 어렵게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에훗이 어떻게 하느냐? 한 번은 이 에글론 왕에게 공물을 바치러 간 거예요. 공물을 바치러 가서 공물을 왕께 바쳤어. 공물을 바치고 그 다음 돌아와서 돌아오는 길에 다른 신하들은 그냥 돌아가고 자기 혼자 되돌아가서 왕에게 찾아간 거야. 왕에게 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에글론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른 신하들은 다 나가 있거라 그랬어요. 나가 있거라. 그리고 이제 방에는 누구가, 누구만 있는 거예요? 왕이랑 어, 에훗 두 사람만 남았어요. 그런데 이때 에훗은 어, 왕 앞에 들어갈 때에 어떻게 들어갔느냐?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 이 한 규빗이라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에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인데 이 날선, 좌우의 날선 칼을 어디에다 숨겼어요? 어디에? 어느 허벅지? 오른쪽 다리 허벅지에 이 칼을 숨기고 왕에게 들어갔던 거야. 그리고 이제 다른 신하들은 다 나가고 둘만 딱 있었을 때에 이제 에훗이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니까 왕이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났어. 일어날 때 그때 에훗이 왼손이니까 오른쪽 허벅지에 있는 칼을 뽑아서 왕을 찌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껏 찔렀던지 칼 자루까지 들어가서 등 밖에 칼이 나왔다. 이 말은 이제 왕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된 거죠. 드디어 자기 나라를 그렇게 괴롭히고 압제 가운데 있었던 그 에글론 왕을 에훗이 죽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자, 오 번 한번 볼까요? 오 번. 어, 진이 오 번 한번 읽어볼까?
에훗 왕이 사람들의 칼을 갈라 그의 발을 나라.
자, 보세요. 어떻게 보면 적군의 나라 왕궁에 들어가서 왕을 찔렀는데 에훗이 도망을 갔어. 어떻게 도망을 갔느냐 하면 말씀을 보면 에훗이 어, 현관에 나와가지고는 다락문을 뒤쪽에서 잠궈버렸어요. 잠궈버리고 도망을 간 거죠. 그러니까 신하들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지금 왕이 나오지가 않고 인기척이 없으니까 어, 그런데 신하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십사 절 볼까요? 이십사 절 후반절에 보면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뭐 한다고요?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왕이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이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 어, 왕이 용변을 보고 있다, 이런 의미예요. 이 발을 가리우신다라는 이 표현이. 다시 말하면 왕이 아직 용변을 보고 있는 줄 알고 신하들이 들어가질 않았던 거예요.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한참이 지났는데도 또 인기척이 없으니까 열쇠로 열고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왕은 칼에 찔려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에훗은 도망을 간 거죠. 도망을 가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육 번입니다. 예인이가 육 번 한번 읽어볼까요?
에훗이 일어나 현관뒤에서 기다리고 에훗은 에브라임을 따라서 에훗 산지에 왔다.
네, 에훗이 에브라임 산지에 이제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 산지에서 나팔을 불죠. 나팔을 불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이 에훗을 따르기를 시작해요. 그리고 이 에훗은 어떻게 하느냐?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지키는 거야. 왜냐하면 이 나루를 통해서야만이 이제 군사들이 도망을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요단강 나루에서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도록 다 모압 사람들을 죽이기를 시작하는데 약 만 명가량의 모압 사람들을 죽이고, 그 죽은 사람들은 다 모압의 장사였고 용사였더라. 힘쓸 만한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성경은 삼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 절 시작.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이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움받은 이 사사 에훗을 통해 이스라엘 땅에 몇 년간 평화가 찾아왔다고요? 팔십 년 동안 평온이 찾아왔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 칠 번 질문 갖고 우리가 말씀을 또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에훗은 왼손잡이라는 약점을 지니고 있었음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신의 약점 혹은 당신의 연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나누어 봅시다 라는 질문으로 우리가 오늘 이 에훗 사사를 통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모압 왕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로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나라를 구해낼 사람 누가 구해낼 것인가 했을 때 정말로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출신도 좋고 그리고 힘 좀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금 가장 적임자라고 인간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에훗은 베냐민 지파의, 그죠? 출생적으로도 볼 때에도 그렇게 큰 지파의 사람도 아니고 가장 작은 지파의 사람이고, 그리고 그는 결정적으로 뭐였다고요? 왼손잡이였다. 오른손에 뭔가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는 어떻게 보면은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기 신체에 부족한 부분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택하셨는데, 이 말씀 속에서는 드러나 있지 않지만, 그러나 이 에훗의 마음 안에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십팔 년 동안 이방 나라에 압제당하고 있는 그 상황에 대한 의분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구할 때 전심으로 구했던 사람 중 한 사람이 바로 이 에훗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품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시대에 쓰시는 사람은 단순히 인간적으로 볼 때 능력이 있고 가문이 좋고 똑똑하고 잘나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비록 약점이 있다 할지라도, 핸디캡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속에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꿈꾸는 사람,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있고 의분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먼저 볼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다음 다음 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어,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단순히 세상적으로 강한 사람만 어, 승리하고 강한 사람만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오히려 약한 자를 택하셔서 오히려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에훗이 다시 왕을 만나러 찾아갔을 때 사실 뭐 경비가 얼마나 삼엄했겠어, 그죠? 한 나라의 왕을 만나러 들어가는데 아마 수색을 했을까 안 했을까? 수색을 아마 했을 거야, 그죠? 아마도 했을 거예요. 했는데 보통은 수색을 할 때에 어, 신하들은 어디를 수색하냐면 어, 왼쪽 허벅지를 수색을 할 거예요, 그죠? 대부분의 용사들은 다 칼을 차더라도 왼쪽에 칼을 차지 오른쪽에 칼을 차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 에훗은 칼을 어디에 차요? 오른쪽 허벅지에. 왜냐? 왼손잡이니까, 그죠? 어, 이것이 어찌 보면 그가 또한 왕 앞에 설 수 있는, 그가 약점을 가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하들의 눈을 피하고 왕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고요. 또 신하들이 볼 때에도 이 이미 오른팔을 잘 쓸 수 없는 그 허약한 사람이다, 어, 제대로 어, 싸울 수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 선입견이 있었기에 아마 쉽게 왕 앞에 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오히려 그가 가졌던 그 단점이, 신체적 결함이 오히려 어, 왕을 독대해서 암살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되는, 이게 하나님의 에, 일하심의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그렇게 볼 때 저는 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요, 우리 안에 어, 나의 약점이 뭐예요? 내가 갖고 있는 단점이 뭔지, 나의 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나의 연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결코 어, 장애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장애로 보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의 약한 부분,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그 약점이 오히려 하나님의 큰 능력을 덧입을 수 있는 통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에훗은 오른손을 쓸 수 없었어요, 제대로. 그러기에 그는 왼손밖에 쓸 수 없는 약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얼마나 엎드렸겠어요. 자기의 약한 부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겠냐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친히 에훗의 오른편이, 오른팔이 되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통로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른팔에 힘이 좀 있는 사람들은 어떠하냐? 내가 힘 좀 쓰는데, 내가 좀 하는데, 내가 좀 똑똑한데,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은 그것밖에 안 되지만, 비록 내가 오른팔을 쓸 수 없고 왼팔밖에 못 쓰는 약점을 가져 있다 할지라도 그걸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고 매달릴 수 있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의 오른팔이 되어 주실 때 오히려 내가 오른팔에 힘을 가진 것보다 오히려 백 배, 천 배 더 위대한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안에 어떤 나의 약감, 약점과 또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좌절할 것이 아니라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더 보겠는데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 그랬어요. 이 바울의 고백 아니에요, 그죠? 왜 이것을 기뻐하겠어요? 약함을 누가 기뻐합니까? 그런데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가 체험했거든요. 나의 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덧입는 통로가 된다라는 것을 그가 경험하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에훗이 약점을 가지고 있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점을 오히려 강점으로 바꾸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어떠한 연약함과 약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엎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